이번엔 운빨 좀 붙어주려나? 하프, 하프, 하프.
첫판 죽겠습니다.
하프.
Die, 죽어. 콜. 쿼터.
하프.
벙커들은 빠지시고 갑시다. 일단 살펴만 볼까나. 콜!
콜.
일곱 끝. 장빙.
3대.
아, 못 당하겠네.
아까 방금 3땡이었죠. 두 번 다 가셨고, 셋이 들어온 거죠.
좋아, 좋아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
3광을 전체로 바꿔봤습니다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 하프.
콜.
처음부터 레이스 할 필요는 없고,
콜.
밍.
사브네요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사브.
이 정도는 봤죠?
사브, 쿨사.
알리.
사고, 가보.
땡김 되겠습니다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
가보.
일단 살펴만 볼까나. 빙.
하프.
다이하겠습니다.
Die.
하프가 유력. 뻥 아닌 이상은
배짱 있으면 덤벼봐요.
우리
에이구 죽자.
1808 되겠습니다.
에, 단판에 노려보자.
패가 말리는군요.
죽어.
하프.
하프.
다이.
다이하겠습니다.
Die.
달려요, 달려.
하프.
받아요.
4땡과 6땡이냐?
달려요, 달려.
아, 왜 안 쳐요? 이 정도는 봤죠?
6땡 이상이라는 얘기인데,
아이고 눈부셔라.
가보.
그죠?
광땡.
슬슬 감이 오는데.
<coughs>
하프.
하프.
다이.
다이하겠습니다.
Die. 콜.
하프.
하프. 콜.
받아요.
아, 왜 안 쳐요?
달려요, 달려.
Die. 배짱 있으면 덤벼봐요.
올인.
배짱 있으면 덤벼봐요.
우린 대기 들어왔네. 땡잡이와 구땡.
7땡.
멍탕구리 사고. 이야, 이거 스릴 있네. 일곱 끝.
여섯 끝.
아, 못 당하겠네.
오땡, 액면 오땡 주시는군요.
나이스! 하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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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로 응시하겠습니다.
바꿔.
이 정도는 나이죠.
똑같은 수가
하프.
콜.
바꿔.
콜로 응시하겠습니다.
콜. 아, 더 질러봐요.
올인.
에이, 다이.
받자고.
아하.
콜!
18 왕땡이라도 가야죠.
알리. 아싸 칠땡.
오땡!
그래서
아, 못 당하겠네.
하프.
다이 하겠습니다.
다이. 죽어. 하프.
콜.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.
하프.
Die.
에이, 단판에 노려보자. 오호. 하프.
하프.
다이 하겠습니다.
죽어. 하프.
Die.
하프.
하프.
하프. 죽어요.
콜.
땡.
아, 왜 안 쳐요?
함령 황천길 가겠구만.
죽어요. 에이, 단판에 노려보자.
Die.
다이 하겠습니다.
죽어. 빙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 이 정도는 봤죠? 슬슬 워밍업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
장땡 인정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콜. 7땡!
일곱 끝.
9땡 가요! 아, 졌어요, 졌어.
장을 놓고
좋아, 좋아. 하프.
콜.
콜
콜, 죽어.
하프.
아, 왜 안 쳐요?
Die.
콜.
하프.
콜. 이 정도는 봤죠? 오케이! 이 정도는 돼야지. 책. 이 정도는 봤죠?
바꿔.
사고. 8땡!
구빙.
<laughs> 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깐.
다이 하겠습니다.
죽어.
하프. 하프.
하프.
Die. 받고. 하프.
콜.
콜.
누가 이길까요?
일단 잽으로. 콜.
싸구와
쿼터.
커터 장땡
아, 왜 안 쳐요?
Die. Die.
에이, 단판에 노려보자. 오호, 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하프. 하프.
이 정도는 봤죠? 콜.
받고.
헤헤.
죽어.
뭐지?
슬슬 워밍업. 아, 왜 안 쳐요?
함령 황천길 가겠구만. Die.
에이, die. 에이, 단판에 노려보자.
하프.
하프. 죽어. 이 정도는 봤죠?
콜.
오케이. 이 정도는 돼야지.
책.
이 정도는 봤죠? 쿼터.
Die.
Die. 궁금해도 꼭 참아요.
발광태 한번 나면 좋겠네요.
좋아, 좋아. 하프.
하프. Die.
하프. 죽어. 콜.
하프.
콜. 이 정도는 봤죠? 책.
똥꼬에 힘 빡 주고 덤벼보시오.
더 겠습니다.
이 정도는 봤죠? 죽어.
알리.
사고. 이야, 이거 스릴 있네. 아, 왜 안 쳐요? 하프.
황천 구경 해보실라요?
콜! 멍탕구리 사고.
우빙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 다섯 끝.
여섯 끝.
아, 못 당하겠네.
하프.
Die.
콜. 하프.
Die.
Die.
바꿔.
이 정도는 봤죠?
일단 잽으로.
죽어. 콜.
장빙.
일곱 끝. 슬슬 감이 오는데.
하프.
하프. Die. 콜.
콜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대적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.
Die. 콜.
여덟 끝.
일곱 끝. 그냥 져주면 좋잖아요. 오호.
Die. Half.
하프. Die. 콜.
Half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콜.
오케이. 이 정도는 돼야지.
하프.
갑시다.
하프 콜 die.
에, die.
가보.
사땡. 아, 못 당하겠네.
하나만은 뻥크를 하겠는데.
좋아, 좋아. 하프. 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Die. Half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 이 정도는 봤죠?
바꿔.
아, 왜 안 죽어?
이제
Die. 슬슬 워밍업.
하프.
die.
죽어요. 에, 단판에 노려보자.
Die.
하프. Die.
콜.
하프.
Die.
에, 단판에 노려보자. 하프.
바꿔. Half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바꿔. 하프.
쿼터. Die.
콜. 콜.
일단 잽으로.
하프.
벙커들은 빠지시고.
에이구 죽자. 발땡.
굿빙. 아, 못 당하겠네. 오호.
하프.
받아.
이 정도는 봤죠?
콜.
아, 왜 안 쳐요?
하프.
다이.
콜.
다이. 들어는 봤나 13광땡.
가보. 긴장들 하십시오.
에이, 새끼. 고추 놓고 나갔네.
오호.
하,
뒤져보라.
이 정도는 봤죠?
똥꼬에 힘 빡 주고 덤벼보시오.
하.
콜.
콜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아니, 거의 재밌는 기라.
다이 하겠습니다.
다이.
콜.
북빙.
사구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이히, 몇
일단 잽으로.
하.
다이 하겠습니다.
다이. 아, 왜 안 쳐요?
다이.
네, 단판에 노려보자.
아니, 거의 재밌는 기라.
뒤져보라.
다이.
다이, 패가 계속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
하프.
다이.
아니, 거의 재밌는 기라.
콜.
하.
콜.
다구요.
빙땡.
졌어요, 졌어.
다이.
아, 왜 안 쳐요?
다이.
아니, 거의 재밌는 기라.
하프.
다이.
아니, 거의 재밌는 기라.
올리오.
궁금하면 콜 해야지. 아니, 거의 재밌는 기라.
아, 왜 안 쳐요?
하프.
하프요.
콜이란께.
체력.
13광땡.
아, 못 당하겠네. 오호. 아, 왜 안 쳐요?
올리오.
이 정도는 봤죠?
난 전화하길래 아까
하프.
뒤져보라.
땡치라고 전화 한번 해보라 그랬지.
받아.
콜. 아, 왜 안 쳐요?
다이.
빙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
사고.
빙땡.
졌어요, 졌어.
싸고.
오호. 아, 왜 안 쳐요?
다이.
아, 왜 안 쳐요?
쿼터.
하프.
콜.
콜.
하프.
하프.
콜.
콜.
받아.
아, 왜 안 쳐요?
딱딱. 이번 판에 담글라요?
붙으면 좋잖아. 에이, 다이.
으따 죽어요.
죽어요. 에이, 단판에 노려보자. 떴어!
올리요.
하프.
다이.
이 정도는 봤죠?
다이.
콜. 뒤져보라.
아, 더 질러봐요. 슬슬 워밍업. 하프. 아, 왜 안 쳐요? 콜. 여덟 끝. 오케이. 18 팡땡. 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? 오호. 하프.
다이.
올리요.
콜.
콜.
이 정도는 봤죠? 오케이. 이 정도는 돼야지. 일단 살펴만 볼까? 아, 왜 안 쳐요?
올리요.
콜.
다이.
콜. 빙땡.
장땡이제라이.
가보. 아, 졌어요, 졌어. 오호.
올리요.
하프.
다이.
죽어.
다이.
콜. 뒤져보라.
에이, 단판에 노려보자. 오호. 다이. 아, 왜 안 쳐요?
그냥 받으시오.
이 정도는 봤죠?
받아. 빙.
이 정도는 봤죠?
콜. 삼땡.
장사.
일곱 끝.
아, 졌어요, 졌어. 다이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냥 받으시오.
하프.
콜. 쿼터.
올려. 아, 왜 안 쳐요?
따당.
하프.
빙바장땡.
콜. 굿빙.
얼씨구 장땡. 졌어요, 졌어. 하프. 아, 왜 안 쳐요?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
받아요.
다이.
하프.
바꿔.
콜.
받아요.
죽어.
다이.
슬슬 워밍업.
콜.
사고.
장빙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 책.
받아요.
하프.
콜.
에이, 다이.
콜입니다. 가보.
오땡!
복사.
아, 못 당하겠네. 오호. 하프.
하프.
죽어.
다이.
뒤져보라.
하프. 아, 왜 안 쳐요?
바꿔.
하프.
바꿔.
굿빙.
사구.
확인, 확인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
알았어요.
다이.
예.
빙. 아, 왜 안 쳐요?
갑시다.
갑시다.
다이.
죽어요.
38 광땡입니다.
일곱 끝. 아, 못 당하겠네.
두 장이 380대
아, 왜 안 쳐요?
달려요, 달려.
하프.
아, 왜 안 쳐요?
하프.
나이.
죽어. 아, 왜 안 쳐요?
받아요.
올리오.
첫 번째 판은 2억에서 4억대 되더니 두 번째 판은 4억에서
하프.
아, 왜 안
3억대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쳐요? 아, 왜 안 쳐요?
받아. 빙.
아, 왜 안 쳐요?
콜.
알리.
땡잡이요.
아, 이런.
올리오.
하프.
하프.
죽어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콜.
콜.
빙.
하프.
하프.
아, 왜 안 쳐요?
뒤져보라.
아, 왜 안 쳐요? 장사.
구땡 갑니다.
아, 못 당하겠네. 좋아, 좋아.
하프.
콜.
올리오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 아, 왜 안 쳐요?
콜.
아, 왜 안 쳐요?
책.
콜.
다이.
일곱 끝.
가보. 너무 속상해하지 말라고요. 다이.
다이.
에이, 단판에 노려보자.